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6월 23일 월요일입니다. 즐겁고 감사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역대상 23장 말씀으로 우리가 들어갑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좀 특별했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 22장에서 성전 건축을 준비하기 위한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다윗 왕이 다스리기 시작할 시점, 처음에 다윗이 왕이 되었을 그 시점을 들여다보면 전쟁도 많았고요. 사울이 나라를 많이 망가뜨린 상태에서 다윗이 왕위를 이어받았기 때문에 나라를 조금 더 안정시키는 데 더 집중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가는 그런 일들은 조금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고 나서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나라가 많이 부강해졌죠. 주변에 많은 나라들을 점령했고요. 또 경제적으로도 나라가 많이 안정이 되어 있죠. 나라가 많이 안정이 돼서 또 중요하게 해야 될 일 중에 하나, 왕궁을 짓는 것도 잘 지었고요. 근데 이제 다윗이 원래 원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성전을 짓는 일이었죠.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지을 준비를 하는데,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준비하는 그 전에 다윗이 이미 성전을 위한 여러 가지 준비들을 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일할 레위 사람들을 정비하는 내용이 오늘 말씀에 기록이 되고 있는데요. 이전에는 그 언약궤가 성막 안에 있었기 때문에, 성막은 천막이죠. 그러니까 천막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봐야 얼마나 많이 있었겠어요. 천막이 크면 얼마나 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많은 레위 사람들이 동원되지 않았는데, 이전에 이제 성전이 건물이 지어지고 나면 그 안에서 해야 될 많은 일들이 있겠죠. 그 많은 일들을 이제 레위 사람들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할 일도 많아지고 더 많은 사람들이 동원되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레위 사람들의 인구를 좀 세워서 좀 더 구체적으로 모든 준비를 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대상 23장 1절입니다. 다윗은 나이를 많이 먹어서 늙었을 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다. 대략 한 이때가 70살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사무엘하 말씀을 좀 근거로 보면요. 다음에 이제 레위 사람의 일이라는 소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2절입니다. 다윗 왕은 이스라엘 모든 지도자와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불러 모았다. 자, 모든 지도자. 지도자라는 말은 각 지파별 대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제사장들이 또 굉장히 중심이죠. 그리고 레위 사람들은 실제적으로 성전에서 해야 될 일을 감당해야 되는 사람들이니까요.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성전이 잘 움직여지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그 정치적이거나 종교적인 지도자들을 다 모아서 이 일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준비를 잘 하고 있는가 하는 걸 좀 볼 수가 있죠. 3절, 30살이 넘은 레위 사람의 인구를 조사했는데 남자의 수가 모두 38,000명이었다. 보통 이제 그 광야 시대 때부터 30살부터 50살까지 성전을 섬길 수 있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이제 이 나이를 20살로 바꾸죠. 오늘 말씀 뒷부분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30살이 넘은 레위 사람의 인구를 보니까 남자가 38,000명이었다는 거예요. 4절. 이 가운데 24,000명은 주의 성전 일을 맡은 사람이고 6,000명은 서기관과 재판관이고 4,000명은 문지기이고 나머지 4,000명은 다윗이 찬양하는 데 쓰려고 만든 악기로 주님을 찬양하는 사람이다. 여기 이제 특별한 성전 일을 맡은 사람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알 수 있고요. 6,000명은 서기관과 재판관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레위 사람들이 서기관과 재판관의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 지파의 방백들, 장로들 이들을 도와서 그 사법권을 행사하는 일에도 참여를 했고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또 판단하기 어려운 문제나 이런 것들도 가르쳐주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른 삶을 살도록 돕는 역할들도 레위 사람들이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지키는 문지기의 숫자도 아주 많고 악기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4,000명이나 되죠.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성전을 위해서 봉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볼 수 있고요. 이들이 이제 한번 맡게 되면 계속 동일한 일을 하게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훨씬 더 전문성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계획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6절. 다윗은 레위의 자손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를 족속을 따라 갈래별로 나누었다. 게르손 족속에는 라단과 시므이가 있다. 라단의 아들은 족장 여히엘과 세담과 요엘 이렇게 세 사람이다. 시므이의 아들은 슬로밋과 하시엘과 하란 이렇게 세 사람이고 이들 모두가 라단 가문의 족장이다. 또 시므이의 아들은 야핫과 시나와 여우스와 브리아이다. 이 네 사람도 시므이의 아들이다. 야핫은 족장이고 그 다음은 시사이다. 여우스와 브리아는 아들이 많지 않아서 한 집안 한 갈래로 간주되었다. 고핫의 아들은 아므람과 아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 이렇게 네 사람이다. 아므람의 아들은 아론과 모세이다. 아론을 성별하였는데 그와 그의 아들들은 가장 거룩한 물건들을 영원히 거룩하게 맡아서 주의 앞에서 분향하여 섬기며 영원히 주의 이름으로 복을 빌게 하려고 성별하였다. 그 아므람의 아들은 아론과 모세, 중요한 사람이죠. 출애굽을 할 때 모세가 지도자였고요. 아론은 그 모세의 형이었지만 아론을 돕는 역할을 했고, 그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과정에서 아론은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시작해서 아론의 후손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론을 성별하였는데, 거룩하게 구별하였는데, 그와 그의 아들들은 가장 거룩한 물건들을 영원히 거룩하게 맡아서, 자, 가장 거룩한 물건들을 영원히 거룩하게 맡아서. 이 거룩이라는 말은요, 구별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뭐 특별하게 빛이 비친다, 거기가 뭐 기름이 흐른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흐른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거룩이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것은 따로 떼놓겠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가장 거룩한 물건들, 성막 안에 있는 언약궤를 얘기하겠죠. 가장 거룩한 물건들을 영원히 거룩하게 맡아서 영원히 거룩하게 그 일만을 위해서 특별히 구별을 해서 주님 앞에서 분향하여 섬기며 하나님 앞에 나가서 성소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영원히 주의 이름으로 복을 빌게 하려고 성별하였다. 완전히 구별했다라는 것이 확실하게 보이죠. 예. 그 아론의 후손들은 하나님이 특별하게 구별했고요. 그것을 다윗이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14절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아들들은 레위 지파에 등록되어 있다. 모세의 아들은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다. 게르솜의 아들 가운데서 스부엘은 족장이다. 엘리에셀의 아들 가운데서는 르하뱌가 족장이다. 엘리에셀에게는 다른 아들이 없었지만 르하뱌에게는 아들이 아주 많았다. 아스할의 아들 가운데서 족장은 슬로밋이다. 헤브론의 아들 가운데서 족장은 여리야이고 그 다음은 아마랴이고 셋째는 아하시엘이고 넷째는 여가므암이다. 웃시엘의 아들 가운데서 족장은 미가이고 그 다음은 이시야이다. 므라리의 아들은 마흘리와 무시이다. 마흘리의 아들로는 엘르아살과 기스가 있다. 엘르아살은 아들은 없이 딸들만 남겨두고 죽었다. 그래서 그의 조카인 기스의 아들들이 그의 딸들에게 장가들었다. 또 무시의 아들로는 마흘리와 에델과 예레못 이렇게 세 사람이 있다. 이들은 각자의 가문별로 인구를 조사하여 이름이 기록된 레위의 자손으로서 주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20살이 넘은 각 가문의 족장들이다. 자, 20살이 넘은 이라는 표현을 하죠. 자, 25절 다윗이 말하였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평안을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계실 것이므로 레위 사람이 다시는 그를 섬기는 모든 기구를 맬 필요가 없다. 다윗의 유언에 따라 20살이 넘은 레위 자손을 조사하였다. 자, 이스라엘이 완전히 새로워졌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 표현을 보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평안을 주시고, 유대인들이 가장 기대하는 건 평화, 샬롬입니다. 그것을 받았고요. 또 예루살렘 성전에 영원히 계신다. 왜? 성전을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곳에 계신다고 믿었죠. 그리고 레위 사람이 그 성전 안에 언약궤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는 성전이 다른 곳에는 없으니까 성막, 천막 속에 놓고 이리저리 움직이는 광야 생활 같은 그런 일들을 할 일이 없다. 레위 사람들이 더 이상 성막을 맬 이유가 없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모든 것이 안정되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성전의 일도 조금 더 단순화되고요. 조금 더 전문화되어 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원래 광야에서는 30살부터 일을 하도록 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20살 이상으로 이렇게 변화를 주게 된 거죠. 자, 28절. 그들의 임무는 아론의 자손을 도와 주님의 성전과 뜰과 방을 도와 살피고 모든 거룩한 물건을 깨끗이 닦는 일, 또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이 얘기들을 좀 제가 다시 읽어볼게요.
자, 레위 지파들이 해야 되는 일들입니다. 실제로 어떤 일인가 한번 잘 보세요. 아론의 자손을 돕는다는 말은 뭐죠? 성전에서 사역하는 제사장들을 도와서, 그 말입니다. 제사장들을 도와서 주님의 성전과 뜰과 방을 보살피고, 보살핀다는 말이죠. 청소하고 이런 것들도 다 포함되는 거예요. 모든 거룩한 물건을 깨끗이 닦는 일, 곧 하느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상위에 늘 차려놓은 빵과 곡식 제물의 밀가루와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빵을 냄비로 굽는 일과 반죽하는 일과 어떤 일들이다? 노동하는 일들이죠. 노동하는 일들. 저울질을 하고 자로 재는 일을 맡았다. 아까 나왔던 서기관과 재판관에 대한 거죠. 또 아침 저녁으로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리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에 주님께 번제를 드리되 규례에 따라 정한 수대로 거르지 않고 항상 주님 앞에 드린 일을 맡았다. 32절 중요합니다. 그래, 이렇게 그들은 성막과 성소를 보살피는 책임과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을 도와 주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책임을 맡았다. 성전에서 일하는 이 모든 사람들, <clears throat> 이런 사람들에 대한 얘기들을 우리가 좀 읽어봤는데요. 형제 아론의 자손을 도왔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을 도와서 일을 했는데 그 제사장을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면 그들의 형제 아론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제사장이나 성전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나 모두가 한 형제로서 역할을 감당했다. 한국교회가 한때는 사실 교회에서 일하는 분들을 아주 하대했었죠. 사철 집사님들을 아주 하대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러나 사실은 성경은 한 형제라고 얘기합니다. 함께 하나님을 우리 모두가 또 섬겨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렇게 꿈을 꾸시고 그 성전에서 일하는 모든 것들을 다윗을 통해서 하나하나 말씀하시면서 그들 모두가 동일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겨가도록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주께서 부르셔서 주의 백성이 되었으니 하나님을 위해서 맡기시는 일이 어떠한 일이든지 순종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